집회는 신고제인데 천 명 신고했는데 당신들 마음대로 왜 오백 명이야? 집회는 신고제잖아. 헌법 이십일 조에 천 명 온다고 신고했는데 자기들이 오백 명이야래. 당신들이 신고했어 집회를. 준비는 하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자, 이쪽 어, 남대문 경찰서는 지금 이 상부의 지시대로 어, 계속 지시를 받고 어, 지금 이쪽에 차도 쪽으로 못 나오게끔 지금 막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동대 버스가 자, 이곳으로 이곳으로 지금 이제 기동대 버스가 어,
지금 일곱 시 시간 다 돼가는데 집회 방해하고 있습니다. 집회 준비를 못하게 하고 있어요. 왜 차를 못 대게 하냐고! 일곱 시가 넘었는데 집회 시작도 못하고 있습니다. 집회 시작도 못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앉을 수가 없어요.
그냥 내주고 말어. 그냥 내주고 말어. 그냥 내주고 말어. 그냥 내주고 말어. 자, 한, 한 개 차선을, 한 개 차선을 더 내주고 말으라고 합니다. 한 개 차선을 내주고 말으라고 합니다. 자, 지금 오백 명이 훨씬 넘는 건 사실이고. 자, 빨리, 빨리 하세요. 일개 차선이라도 빨리 하세요. 자, 더 이상 국민들 분노하고 지금 잘못하면, 자, 그러지 마십시오. 자, 빨리, 빨리 여십시오. 자, 경찰들, 왜 방패를 가지고 이렇게 막습니까? 왜 막습니까? 자, 폴리스 라인, 폴리스 라인을 오히려 더 지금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한 개 차선을 연다고 하면서 오히려 더 폴리스 라인을, 이 폴리스 라인을 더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경찰들은 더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일곱 시에 집회를 시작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그래도 하여튼 빨리빨리, 어, 어, 지금, 어, 준비 절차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사십오 차 의료농단. 자, 사 번 만에.
집회 좀 할 수 있도록 함께 차로 열어주세요.
자, 자, 지금 저 뒤쪽을 얘기를 하는데 소리가 들리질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신고한 대로 이 차선을 확보를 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아, 이쪽, 그, 이쪽, 그 차도로 가지 못한, 예, 지금 전공의 선생님들이 이쪽에 상당수 계십니다.
일곱 시 반입니다. 일곱 시 삼십 분까지 경찰, 남대문 경찰의 방해 때문에 집회를 시작 못했습니다.
상당수 계십니다. 어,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아, 중앙대학교, 중앙대학교, 아, 의대생들. 아, 그리고 또, 뭐, 자, 오늘은 이 시작일 뿐입니다. 시작일 뿐입니다. 자, 오늘 집회가 정상적으로 진행이 안 됐습니다만, 자, 이제 남은 시간, 아, 최선을 다할 겁니다. 최선을. 자, 이 많은 우리 분노에 찬 우리 의대생들 천 윤석열 정부의 이 사법농단, 의료농단, 오늘 분명히 오늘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팔 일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 국민의 이 노도와 같은 외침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자, 지금 이제 대한민국
전 세계의 최고의 의료를 망가뜨리는 게 의료개혁이 아니고 의료농단이라고 똑바로 알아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국민건강 파탄 윤석열 의료농단 중단하라!
구석에 처박혀서 한 백 명도 안 올 거 아니냐 이러면서 저희를 압박을 했는데요. 여러 선생님들이 와주시니까 도로도 열리고 남대문 경찰이 한 걸음씩 물러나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대통령이나 복지부 장관은 아무리 아파도 아무리 수속돼 가더라도 제대로 치료를 받습니다. 그렇지만 대통령이 복지부 장관이 응급실에 오지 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결이 되고 겨우 넘어가는 이런 상황입니다. 결국 국민 여러분들이 피해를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한덕수 총리는 국회 답변에서 의대 정원이 과학적 근거를 가졌다, 의료계에서 협의안을 제시하라 등의 앵무새 발언을 함으로써 합리적 근거를 가지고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 정책 결정을 해야 하는 정부의 의무를 국민인 의사들께 미루는 심각한 배임 발언을 함으로써 정부는 이 사태가
반성하고 물러설 때까지 끝까지 견딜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치료했던 환자분들이 용기 내어 고난을 극복하고 삶의 길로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 또한 정부가 강요하는 부조리를 거부하고 떳떳한 길을 택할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도입된 건강보험 제도에서 정부는 원가의 오십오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는 수가로 천구백칠십구 년에는 당연 지정제로 진료에 대한 보상이 강제되었습니다. 그 결과 모순된 구조 속에 비급여 진료로 벌충하는 모순된 구조로 생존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공의들은 누적된 잘못된 의료체계가 만든 부실한 교육체계 하에서 방직대빵 역할을 해왔습니다. 일주일에 백이십 시간씩 일하다가 죽을 것 같아 팔십 시간씩만 일하게 해달라고 특별법을 제정한 근로기준법 예외의 카르텔 보셨습니까?
그대 세상 속을 걷고 있을 때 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환자 다 죽는다.
교육부는 입 닥쳐라!
는 교육부는, 교육부는 입 닥쳐라.
학부모도 경로한다!
부모는 경로한다.
복지부도 입 닥쳐라! 환자는 다 죽는다! 국민의 명령이다! 이천 명 그만해라!
자, 예, 터지는 건 바로 이 잘못된 부분 터지는 것입니다.
법정 최고형 협박했습니다. 안민수 밟아버리세요.
다음 주 토요일 다시 이 자리에 우리는 모일 것입니다.
나이가 좀 들면.
아까 우리 가수님께서 아리랑을 부르실 때 참 저는 우리 국민의 감정이 너무나도 착하고 숭고함을 느꼈습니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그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이 발병나기를 원해서 부르는 노래일까요? 안 그러면 나를 버리지 말아달라는 애절한 기원일까요? 우리 국민들은 그런 심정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부디 윤석열 대통령님, 더 이상 가지 말아 주십시오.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돌아오기 힘든 법입니다.
판사는 스토킹 처벌법 위반 혐의로 사직 전공의 정모 씨에 대해 구월 이십일 구속영장을 발부했다. 스토킹 처벌법은 스토킹 피해를 당하는 여성 등 사회적 약자와 인권을 보호하기 위하여 제정된 법인데, 이 법을 강자인 윤석열 정권이 하명 기획 수사하여 윤석열 정권 보호에 악용하고 국민 인신, 인신을 함부로 구속한 것에 이용하는 것은 법의 입법 목적을 철저히 왜곡한 명백한 윤석열 정권발 기본권 유린 사법농단 사건이다.
의료농단 바로잡아 국민건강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감사합니다. 다음번 집회부터는 조금 더 컴팩트하고 조금 더 불편함이 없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지금 의대생들의 고통이 너무나 심합니다. 전공의들의 고통이 너무나 심합니다. 정신과를 찾아야 될 정도로 굉장히 힘든 상태라서 이런 사태를 더 길게 가자 이렇게 하는 것은 그들에게 도저히 해서는 안 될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도 십일월 달에 수시 합격자가 나오면 굉장히 이제는 완전히 기-, 어, 윤석열 정부가 이 사태를 더욱더 혼란스럽게 끌고 가는 것입니다. 하루속히 이십오 년도 의대 정원이 원점 재검토되고 의대생과 전공의가 학교와 또 환자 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은 저는 시월 달에 끝장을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잊혀져서는 안 됩니다. 전공의도 잊혀져서는 안 되고 의대생도 잊혀져서는 안 됩니다. 다음 주 토요일 날 어, 나오실 때 주변에 몇 사람씩 더 데리고 나오셔서 이 시청 앞 광장을 꽉 채워서 이 윤석열 정부의 의료농단, 폭주기관차, 사법농단, 잘못된 의료정책을 반드시 바로잡아서 또 국민의 건강도 반드시 우리가 지키고 보호해야 되겠습니다. 다음번 토요일 어, 뵐 때까지 어, 안녕히 잘 가시고, 또 부탁드리는 것은 혹시 여유가 되시는 분은 이태원 광장 녹사평역 삼 번 출구에 매일 아침 일곱 시부터 오전 아홉 시까지 출근, 대통령 출근길 피켓 투쟁을 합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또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시월 달에 반드시 이 의료농단을 저지합시다! 의료농단 저지하자!
저, 저, 저.
전공의 구속 사법농단 저지하자! 네, 감사합니다. 오늘 집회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날 일곱 시 이 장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